강헌의 요주의인물.
안녕하십니까. 요주의 인물 명리학자 강헌입니다. 아, 사월 첫째 주의 요주의 인물은요, 아, 천구백육십사 년 사월 사일과 관련된 인물입니다. 아마도, 어, 음, 락음악 팬이라면, 어, 천구백육십사 년 사월 사일이 어떤 날인지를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날은 어쩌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영원히 어쩌면 없을 엄청난 기록이 빌보드 차트에서 세워진 날입니다. 바로 비틀즈가 전 세계를 정복한 날이죠. 당시 비, 빌보드 차트에서는요, 어, 사월 사일자 그때가 토요일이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위가 전부 비틀즈 곡으로 채워졌고요. 앨범 차트에서도 일 위와 이 위가 비틀즈 앨범으로 채워졌습니다. 아, 이것은 뭐 그 이후에, 음, 그 전에 어떤 엘비스 프레슬리라든지 그 이후에 마이클 잭슨 같은 그 어떤 위대한 인물들도 해내지 못한, 정말 비틀즈만이 해낼 수 있는, 어, 아주 획기적인 기록이고 아마도 불멸의 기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바로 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락밴드, 어쩌면 가장 위대한 팝 아티스트로 꼽히는 비틀즈를 이끄는 두 개의 엔진이 있었죠. 바로 폴 맥카트니와 존 레논입니다. 아, 이 두 사람은 뭐 아주 뭐 같은 밴드를 했을 정도니까, 음, 굉장히 십 대 때부터 의기투합한 친구였지만, 아, 굉장히 좀, 음, 다른 어떤 스타일의 사람이었고, 결국은 이제 비틀즈가 성공의 극점을 거두고 난 뒤에 각각의 어떤 그런 음악적인 견해 차이, 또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견해 차이로, 어, 결국, 어, 갈라서서 이제 비틀즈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데요. 역시 그 중에서도, 아, 우리가 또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인물은, 어, 존 레논이 되겠습니다. 아, 존 레논의 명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레논은, 어, 천구백사십 년, 어, 시월 구일생인데요. 바로 경진년 병술월 을유일 을유시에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을유일 을유시. 아, 일단 굉장히 익숙하죠. 음, 우리가 아주 초창기에 다루었던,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 정계에 지금 핫한 아, 이슈의 중심인 이제 이재명 현 그 민주당 대표와 똑같은 어, 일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앞에 연월이 다르니까 어, 전혀 음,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월간의 병화, 아, 식신이 이렇게 아름답게 어, 빛나고 있는 것이 어, 굉장히 주목할 만하고요. 지지는 모두 재성과 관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평, 금, 금관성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죠. 특히 또 유중경금이 연간 어, 내 또 투출해서 아주 관의 힘이 압도적입니다. 이렇게 이제 재와 관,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지지 네 개가 전부 정재와 편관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은 이 정재와 편관으로 이루어진 재성과 관성이 이 사주 모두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어, 정말 그 생애 내내 굉장히 분주한, 분주하고 왕성한 어떤 그런 활동력을 가지게 됨을 의미합니다. 어, 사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 위기가 많이 찾아올 수밖에 없죠. 내가 많이 노출되는 것이니까요. 또 많은 또 사회적 관계를 이루고 뭐 성과를 내고 또, 또 사, 사건 사고도 저지르고 하다 보면은 건강을 뭐 상실하거나 혹은 예기치 못한 또 사건 사고에 또 휘말리게 되거나, 하지만 또 어찌 보자 또 다른 방면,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이렇게 또 재와 관이 왕성한 또 사람들이 결국은 또, 어, 사회적 성취들을, 어, 또 해내는 어떤 그런, 어, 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렇게 이 금의 관성이 아주 강하다는 것은 어떤 자신의 원칙, 어, 또 자신이 추구하는 바가 굉장히 집요하고, 어, 굉장히 원칙적이다라는 점이죠. 어, 뭔가 추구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어, 자신이 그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굉장히 집요한 어떤 그런 어떤 명예욕과 또 동시에, 음, 비타협적인, 어, 어떤 그런, 어, 어떤 독선적인 리더십을 또한 또 가질 수 있는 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는 이 을유일주, 게다가 을유시까지 을유이기 때문에 그런 힘이 굉장히 강한데요. 어, 정말 그 비틀즈와 쌍벽을 이루었던, 어찌 보면 가장 최장수 락밴드라고 할 수 있는 롤링스톤즈의 리더 믹 재거도 을유일주이고요. 어, 그리고 또 최장기간 동안 정말 그 미국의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이끌었던 정말 그 아주 위대한 여성 방송인이죠. 오프라 윈프리, 이런 사람들도 을유일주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엄격하고 또 어떤 그런 본인과 어떤 사회적 가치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굉장히 비타협적인 어떤 그런 일종의 투쟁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 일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공격도 많이 받고 어, 또 파문도 많고 또 스캔들도 많이 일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또 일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을목은 굉장히 좀 어, 일간인 을목은 굉장히 힘이 약한 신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어, 그 목을 도와주는 수의 기운과 어, 목의 기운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어, 근데 이제 다행스럽게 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까지 그리고 삼십 대까지 해자축 대운이 아, 수의 기운이 쫙 물밀듯이 들어오게 되죠. 이 인, 수인성의 힘을 받아서 그는, 어, 자신이, 어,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예술 세계를, 어, 어쩌면 완벽하게 펼쳐 보였고, 또 그것이 그 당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젊은이들에게 어마어마한 어떤 그런 영향력을, 어, 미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녀는, 그, 그, 어, 존 레논은 육십이 년도에 이제 일종의 동네 친구라 할 수 있는 신시아와 좀 원치 않은 임신을 하는 바람에 너무 이른 나이 스물두 살 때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그 사실 존 레논은 막 그 결혼 사실을 이제 데뷔 때이기 때문에 숨겨야 했고, 아, 그래서 이제 또 그, 어, 부인과의 어떤 그런 굉장히 그 정서적인 마찰이 컸습니다. 그리고 또 엄청난 마초이기도 했대요. 어, 그런데 육십육 년에 그는 우연히 어떤 전시회에 갔다가 어쩌면, 어, 존 레논의 어떤 평생의 어떤 그 예술적 동반자라고 할 수 있는, 음, 일본 부르주아 가문 출신의 어떤 전방위적인 예술가인 오노 요코를 만나게 됩니다. 어, 요코는 레닌보다, 레논보다 일곱 살 연상이나 되는데요. 레논은 요코를 보자마자 자기가 평생 꿈꾸던 어떤 그런 여자였다라는 어떤 그런 벼락을 맞은 듯한 그런 그, 어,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결국 이제 이 두 사람은 이제 레논은 신시아와 이혼을 하고 오노 요코랑 이제 평생을 같이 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 오노요코는 어, 을묘일주입니다. 어, 글자 그대로 을묘일주, 갑인월 을묘일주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레, 그 레논이 필요로 하는 그 강력한 어떤 그 이 목의 기운, 어, 예술가이면서 동시에 사회적으로는 어떤 그런 평화주의 혹은 어떤 그런 약자, 사회적 약자에 대한 어, 어떤 그 약자를 대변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진보적인 정신, 이 모든 것들이 정말 그 오노요코의 명, 강력한 명식 속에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쩌면 마초였던 존 레논을 페미니스트로 만들고 또, 어, 극단적인 어떤 그런 그 평화 시위에 나서는 어떤 그런 행, 사회적 행동주의자로 어, 탈바꿈시킬 수 있는 어떤 결정적인 어떤 계기를 어, 오노요코로부터 영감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요코랑 아이를 낳고 난 뒤에 오 년간, 칠십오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오 년간, 어, 그, 존 레논은 어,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육아와 가사의 하우스키퍼로서, 어, 오노요코는 사회적 활동을 하고, 어, 어, 레논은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양육하고 하는 어떤 그런 기간을 가지게 돼요. 어, 정말 참 대단한 변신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난 뒤에 그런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드디어 오 년 동안의 침묵을 깨고 그 유명한 오노요코와의 키스 사진이 실린 흑백의, 어, 앨범 더블 판타지라는, 어, 정말 그의 유작이 되는 앨범을 발표를 합니다만, 그 앨범은 아주 그 여성에 대한, 음, 진정한 의미의 찬양이 담겨있는 우먼을 비롯해가지고 너무 아름답고 고결한 노래로 가득 차 있죠. 이 역시 오노요코의 영향이 많이 보이는 대목인데요. 하지만 그가 바로 돌아오는 그 해는 좋지 않은 해였, 좋지 않은 대운이 시작되는 경인 대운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경금, 그의 기신이 되는 이제 이 목을 위협하는 강력한 경금이 들어오는 해였고, 그 해는 또한 경신년, 아주 금의 기운이 어마어마한 해죠. 어, 이 강력한 금 기운이 들어오는 해에 그는 뉴욕의 그의 아파트 앞에서 마크 채프먼이라는 약간, 약간 또라이죠. 음, 어, 예, 그래서 그런 지금 현재도 종신형을 살고 있다고 하는데, 마크 채프먼의 총을 맞고, 어, 정말 어이없이, 어, 마흔한 살의 나이로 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어, 그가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남긴 그의 수많은 메시지들은 어, 그가 죽고 난 뒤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까지도 여전히 전 세계에 계속 새로 등장하는 젊은이들에게 어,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월 첫째 주 요주의 인물 존 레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